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 앤.
리틀토마토.
네, 오늘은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핸섬 리틀 토마토가 이렇게 선물을 준비했네요. 세 가지를 준비했네요. 그렇죠?
네.
<laughs> 아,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이거 뭐야 이거? 번쩍번쩍.
가방이에요, 가방.
아, 그렇네요. 여기 보면 로고가 있네. 루이비통 가방이네. 이건 엄마 선물이네, 그치?
응.
엄마 선물이고. 체인도 번쩍번쩍 멋지네요, 그쵸? 안에 보석도 박혀있고. 여기 안에는 뭐가 들었어요? 한번 열어보세요.
쿠폰이 들어있어요.
쿠폰 한번 보여주세요. 우와, 무엇이든 소원. 뽀뽀 쿠폰, 청소 쿠폰, 안마 쿠폰, 사랑의 쿠폰. 아, 쿠폰 이거 기한이 있어요?
네, 한 달이요.
한 달 동안 쓰면 되겠네. 아, 아빠는 안마 쿠폰 한번 해보고 싶네. 루이비통 가방은 엄마 선물이고, 아빠 선물은?
워치요.
아, 그렇죠. <laughs> 아, 여기 사과 표시 보이죠? 이게 애플 와치 비싼 건데 선물해줬네. 아빠 선물에도 쿠폰 있어?
네.
한번 열어보자. 이야, 잘 만들었다. 오, 보자. 이야, 쿠폰은 똑같은 거네. 엄마 쿠폰, 청소 쿠폰 멋있다. 아빠도 잘 써야 되겠다. 그리고 여기 또 감사패도 있네요. 그쵸?
네.
감사패 여기 뭐야? 이건 뭐야?
편지요.
편지는 개인적인 거니까 우리만 보자, 알았지?
네.
어우, 핸섬 토마토 고마워요. 애플 와치 잘 낄게요. 학교에서 이렇게 만든 거야?
네.
이 루이비통 가방은 좀 쿠폰 다시 한번 넣어보자.
어떤 거였지?
아까 엄마도 엄청 좋아했지, 그치? 야, 아빠는 이 애플 워치도 못 치지만 가방이 탐난다. 야, 체인이 너무 좋다.
있잖아요. 쿠폰이 한 장씩만 있잖아요. 한 달 동안에는 무한으로 쓸 수 있어요.
아, 그래?
응. 한 번 써서 다시 쓸 수 있다.
와. 이거 계속 안마해도 돼?
응.
하루에 100번 해도 돼?
응.
<laughs> 야, 멋진 쿠폰이네. <laughs> 아무튼 고마워요. 아무튼 어버이날을 맞아서 이렇게 선물 받아서 너무 좋네. 손, 손. 네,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이상입니다. 끝.